안녕하세요. 공구를 든 여자 공구녀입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와이파이가 계속 연결되는 현상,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제어센터에서 분명히 와이파이를 해제했는데도 다시 연결되는 현상도 겪어보셨을 거예요. 데이터가 별로 없어서 와이파이만 이용해야 하는 분들은 자동으로 와이파이를 계속해서 연결해주니까 편리할 수도 있는데요. 데이터 무제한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느린 와이파이가 연결돼서 곤란할 거예요. 또 내비게이션과 같은 GPS를 이용하는 경우라면 불필요한 와이파이 연결로 인해서 실시간 위치를 정확하게 못 잡을 때도 있는데요. 만약 내 아이폰이 현재 위치를 잘 잡지 못한다고 생각한다면 와이파이를 비활성화시켜 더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어요. 와이파이를 비활성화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설정을 눌러주세요. 와이파이를 눌러주세요. 와이파이를 비활성화시켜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와이파이를 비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제어센터에서 확인을 해보면 와이파이에 빗금이 그려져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보인다면 와이파이가 완벽하게 비활성화된 거예요. 다시 와이파이를 활성화시키고 싶다면 굳이 설정으로 들어갈 필요 없이 제어센터에서 와이파이 아이콘을 누르면 와이파이가 활성화됩니다. 간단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고 있는 이 기능을 잘 활용한다면 빠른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겠죠? 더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다루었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